주님 손에 맡겨드리리 나의 삶 주님께. 주님 손이 나의 삶 붙드네. 나 주의 것 영원히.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모든 길을 주 신뢰, 주 품 안에 나 살아가리. 주의 약속은 영원해. 내가 믿는 분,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
창세기 18장 20절로 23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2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함께 일어나셔서 우리 오늘은 짧은 구절이기 때문에 함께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아멘. 우리 다 같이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의 간절한 기도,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웃 사랑에 대한 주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데 인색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질병 치료를 위해서 혹은 크고 작은 삶의 문제를 위해서 기도하고 응답을 받아야 합니다. 이때 우리는 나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이웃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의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성숙한 기도 생활에 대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원합니다. 첫 번째는 아브라함은 이웃에 대한 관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소돔은 기름진 땅과 상품 교역으로 인해 번영을 누린 도시였습니다. 풍족하고 문명이 발달한 가운데 소돔 사람들은 사치와 방탕에 젖어서 죄 가운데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소돔을 멸하시기에 앞서 그 계획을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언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고 누군가에게 큰 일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 어떤 마음이 들 것입니까? 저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이런 마음을 들었습니다. 큐티를 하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어느 날 어느 시기에 누군가에게 이를 닥친다 라고 했을 때 제가 갑자기 소름이 끼쳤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가지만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면 천국에 갈 수밖에 없는 축복된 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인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다는 것은 누구의 영혼을 위해서 너도 그 사랑을 받은 이상 그것을 나눠주라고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연장 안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무엇인지를 잘 분별해야 합니다. 그래서 구약과 신약에 있는 성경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소돔과 고모라의 성에 지금의 시대를 보면 그와 같은 사건과 많은 사람들이 사람을 믿지 못하고 사람을 팔고 사람들에게 피치 못할 그 모든 것들을 악용하는 시대가 지금의 시대 아닙니까? 우리 주변 또 우리 직장 동료, 우리 이웃들을 지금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들이 그 애타하는 그 모습들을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이 애간장이 끓은 마음으로 그 한 사람을 놓고 시간을 쪼개서 기도하면서 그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 애통한 마음을 긍휼히 여겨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은 심령이 가난할 때입니다. 심령이 가난해서 천국 백성들이 많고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시는 생명의 말씀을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야 할 때가 지금의 시대인 것입니다. 지금은 눈물을 흘릴 때입니다. 흘려야 합니다. 흘려야 누군가는 살립니다. 우리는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 아집과 고집을 내려놓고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 누군가를 살려야 하는 것을 우리는 본분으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50명은요? 하나님 45명은요? 하나님 30명은요? 20명은요? 10명은요? 멸하지 않겠다. 그렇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만큼 그 영원 사랑하는 마음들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맹숭맹숭 하나님이 주신 스케줄을 살기보다 진정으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영혼의 그런 뜨거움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아브라함의 그런 마음들이 있기에 하나님께서 가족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을 늘 돌아봐야 합니다. 나만의 삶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 승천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의 그 보혈, 부활의 주님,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인생 여정 가운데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셔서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늘 숨쉬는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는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날마다 흘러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학식과 많은 덕목을 갖고 삶을 살아가지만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있는지를 점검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늘 소돔 같은 이 시대에 우리가 지혜로운 다섯 처녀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어떤 마음을 품고 하루하루를 살고 있습니까? 물질을 위해 삽니까? 교육을 위해 삽니까? 누구보다 더 월등하게 이곳이 잘 돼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한 가지 우리들에게 소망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고 천국 백성이 돼서 이 땅에서 잠시 나그네의 삶에 나의 주님 되신 그분과 함께 동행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목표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계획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묵묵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순종해야 합니다. 사람 앞에 순종하기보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할 때 문제의 여리고성은 무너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순종의 모범이 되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의 9가지 열매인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같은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우리 안에 충만해야 합니다. 우리의 눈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들이 지금도 어떻게 행하고 있는가를 점검해야 하는 것입니다.
늘 곁눈질을 해서는 아니 됩니다. 근데 삶을 보면 그렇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먼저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조심해야 돼. 이것은 하지 말아야 돼. 해야 돼. 이거는 절대 하면 안 돼. 라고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것을 자꾸만 부인합니다. 끝까지 부인합니다. 그러다가 채찍을 드시는 주님의 사랑의 매로 다시금 곁길로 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웃을 위해 끈기 있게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끈기 있게 누군가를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끝까지 나간 적이 있으십니까? 그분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서 성숙된 믿음의 반석 위에 쓸 때까지 우리가 그분을 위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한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대학 다닐 때 유년부 교사하면서 우리 아이 학생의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6월 달이었어요. 6월 달인데 애가 이제 벽산 쇼핑에 있는 수영장에서, 실내 수영장에서 이 여자애였는데 초등학교 3학년 된 아이인데 그러니까 아이들 노는 수영장에서 놀면 좋은데 깊은 물에 가갖고 성인들이 하는데 거기 가서 놀았어요. 근데 이제 갑자기 들어가니까 거기 이제 대원들도 있었고 사람들 안전 요인들도 있었는데 가지 말라고 했는데도 그 아이는 갔어요. 가서 깊은 데로 들어갔는데 꼬로로 꼬로로 세 번 하더니 그 자리에서 익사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전에 제가 한 3개월 동안 우리 유년부 우리 반 친구들을 위해서 늘 기도했어요. 그 아이들을 위해서 한 40명 정도 됐는데 그 아이들을 놓고 끊임없이 기도했어요. 왠지 모르게 기도가 나오고 아이들 공과 공부 시간대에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성령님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계속 강조해서 얘기를 하고 기도할 때에도 같이 따라서 기도하라 라고 했어요. 근데 그 익사한 아이의 부모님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고 그 아이는 늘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도 기도할 테니까 너도 기도해야 돼. 하나님은 들어주시는 분이야. 예, 알겠어요. 라고 한 친구였어요. 그 아이가 천국으로 먼저 간 거죠. 그 말을 듣고 그 가정 속에서 제가 뭘 느꼈냐면, 그 한 영혼을 통해서 가정의 복음화가 됐어요. 그날 이제 샘병원 장례식장에 갔는데 우리 아버님 어머님이 계시면서 저를 이렇게 손을 꼭 잡고 이 얘기를 했어요. 우리 딸이 선생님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 열정을 갖고 그렇게 뜨겁게 기도해주고 뜨겁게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확실하게 알려준 선생님이 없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 부모님들이 내가 예수님 믿지 않았는데 우리 그 아이의 그 마음을 통했다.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라도 천국 갔지만 이 자리에서 신앙 고백하고 하나님을 믿겠다라고 해서 열심히 지금 신앙생활 했는데 벌써 25년이 지났네요. 근데 그때 상황을 봤을 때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의 기도를 결코 들어주지 않은 분이 아니라 결코 들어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가정의 복음화를 위해서 그 아이는 눈물을 흘리면서 마음의 핏물을 흘리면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말씀을 의지하여 그 부모님에게 복음을 전하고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택한 백성이기에 그 마음 아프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지만, 그렇지만 성경에 있는 말씀처럼 사람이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날마다 스치는 사람들을 외면해서는 아니 됩니다. 스치는 사람들을 더 관심을 갖고 그들을 위해서 눈물 뿌려 기도해야 합니다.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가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오는 날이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나와 같이 하나님을 믿고 나와 같이 누군가에게 생명을 줄 수 있는 하나님의 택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아브라함의 간절한 기도, 또한 그 아브라함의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롯의 가족이 구원을 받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입술이 있는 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 복음의 메시지, 기도의 메시지, 누군가를 생명을 위해서 내 삶을 온전히 드려진다는 주의 말씀 안에 내 삶을 맡길 때 누군가는 천국 백성이 돼서 이 땅에서 누리지 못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에게 말씀을 주지 않았니? 너는 이웃에게 얼마만큼 너의 시간을, 너의 그 소중한 것들을 위해서 잃어버린 생명을 찾기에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부활했는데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 수 있니? 라고 우리에게 물어보실 때 저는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지를 우리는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루시고 뿌리시고 거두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 우리는 열심히 구원의 복음을 뿌려야 하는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성에 지금 살고 있지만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서 그들의 울음과 그들의 아픔을 싸매어 줄 수 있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우리 한번 더 고백합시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한번 더 믿음으로 고백할까요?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끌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네. 주님 나라와 우리 마지막으로 두 손 높이 들고 찬양합시다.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 오 주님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